80세의 남진은 언제부터였을까? 대중의 환호 대신 적막한 병실의 삐소리만이 그의 귀를 채우기 시작한 것은, 그는 오랜 세월 동안 무대 위에서 빛나는 스타였지만 지금 그의 손은 떨리고 눈동자는 아득한 곳을 바라본다. 병실 창가에 걸려있는 하얀 커튼이 흔들릴 때마다 마치 그의 지난 세월이 조용히 흔들리는 듯한 착각에 빠진다. 남진은 단지 유명한 가수가 아니었다. 그는 시대의 상징이었고 수많은 이들의 청춘이었다. 하지만 이토록 거대한 사랑을 받았던 그의 말년은 뜻밖에도 외롭고 쓸쓸했다. 가수로서의 명성과 부는 그에게 안식을 주지 못했고 오히려 가슴속 깊은 공허를 더욱 키웠다. 대중의 기억 속에서 점차 희미해질수록 그는 점점 더 조용히 자신만의 외로움 속으로 걸어 들어갔다. 그를 병원으로 데려온 것은 심한 가슴 통증과 호흡 곤란이었다. 몇 차례 공연을 강행하며 무리한 탓도 있었지만 누구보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지 못했던 그의 성격이 더 큰 원인이었다. 무대에서 쓰러지는 한이 있어도 노래하겠다고 말하던 그는 결국 무대가 아닌 응급실에서 쓰러졌다. 그의 병세는 심각했다. 간과 심장에 동시에 문제가 생겨 의료진도 조심스레 가족들에게 중대한 설명을 해야 했다. 뉴스에 가수 남진, 중태라는 자막이 떠오르자 수많은 팬들이 SNS를 통해 애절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다. 병원 입구에는 조용히 눈물을 훔치는 중년 여성 팬들의 모습이 보였고 어떤 이는 그의 노래 가사를 조용히 읊조리며 기도하듯 병원 벽에 손을 대기도 했다. 무엇보다 마음 아픈 건 그의 삶이 단지 병으로만 힘들어진 것이 아니라는 점이었다. 화려한 무대 뒤에는 수많은 아픔이 숨어 있었다. 그는 한때 사랑했던 이들과의 이별, 동료 가수들과의 오해, 끝내 풀지 못한 가족 간의 갈등까지 말 못할 사연을 마음에 묻고 살아왔다. 아무에게도 쉽게 털어놓을 수 없었던 감정의 무게는 그의 어깨를 더욱 숙이게 했다. 가끔 병실을 찾는 몇 안 되는 지인은 그가 말없이 창밖을 바라보는 모습을 안타깝게 지켜봤다. 누군가는 그에게 형님, 이제는 좀 쉬셔야죠 라고 말했지만 그는 잠시 눈을 감은 채 이렇게 답했다. 나는 아직 무대가 그립다. 그 말 한마디에 담긴 절절한 그리움은 듣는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그의 열정은 여전히 그를 붙잡고 있었고 그 무대 위에서 살아있음을 느꼈던 남진은 여전히 가수로 남아있고 싶었던 것이다.
의료진은 생명을 연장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면서도 그의 감정을 존중하려 애썼다. 그의 병상 옆에는 늘 소중히 간직하던 낡은 마이크 하나가 놓여 있었다. 누렇게 바랜 마이크에는 팬이 남겨준 작은 메모가 붙어 있었다. 당신의 노래는 제 인생이었습니다. 그 글귀를 본 간호사는 조용히 눈물을 삼켰고 담당 의사는 그가 단순한 환자가 아니라 한 시대를 노래한 기억이라는 사실을 절실히 느꼈다. 무대에서는 언제나 씩씩하고 호탕했던 남진이지만 병원 안에서는 어린아이처럼 약해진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한밤중 통증에 고통스러워하며 간신히 중얼거린 말 한마디. 이렇게 끝나는 건 너무 외롭다. 그 말은 오랫동안 그를 지켜본 간병인의 가슴을 아리게 만들었다. 그는 단지 육체적으로 아픈 것이 아니라 마음 한 구석이 늘 시리고 허전했던 것이다. 삶의 마지막을 향해 다가가고 있는 듯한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진한 여운을 남겼다. 팬들뿐 아니라 젊은 가수들도 그의 투혼과 진심에 감동하며 하나둘 병원을 찾기 시작했다. 어떤 이는 남진 선생님을 보고 가수가 되기로 결심했어요 라며 눈시울을 붉혔고 또 어떤 이는 조용히 노래 한 소절을 불러주며 그의 손을 잡았다. 그 손, 이제는 주름지고 힘도 빠졌지만 여전히 따뜻했다. 그 손으로 수많은 악수를 나누었고 그 손으로 팬들을 향해 인사했으며 그 손으로 마이크를 붙잡고 대한민국의 희로애락을 노래해왔다. 80세의 남진. 그는 지금 병실 침대 위에 누워있지만 그의 삶은 결코 누워있는 것이 아니다. 그가 살아온 시간들은 여전히 사람들의 가슴 속에서 살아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사람들은 알고 있다. 그의 마지막 노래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그는 한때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별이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여전히 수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살아있는 별이다. 80의 나이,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세월을 지나오면서도 여전히 그는 노래했다. 마이크를 잡고 무대에 서고 관객과 눈을 맞췄다. 사람들은 그를 오빠라 불렀고 그는 그 호칭 속에서 청춘의 온기를 되찾곤 했다. 그 이름 남진. 단 세 글자만으로도 한 시대를 상징하는 전설이었다. 2025년 봄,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그의 이름 앞에 숙연해졌다.
데뷔 60주년을 맞아 전국 투어를 돌던 그는 전북 전주를 시작으로 광명, 광주, 제주를 차례로 누비며 팬들과 재회했다. 그는 웃으며 말했다. 내가 오빠일 수 있는 건 나를 그렇게 불러주는 분들이 있기 때문이죠. 무대 뒤에서 힘겹게 숨을 고르며도 관객 앞에서는 마치 20대처럼 유쾌하고 강렬했다. 그러나 사람들은 몰랐다. 그 무대가 어쩌면 마지막 무대가 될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60년. 얼마나 긴 세월인가. 누군가는 일생을 다 바쳐도 얻지 못할 영광과 고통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시간이다. 그는 처음부터 트로트 가수가 아니었다. 서울 우이동의 작은 클럽에서 팝송을 부르던 청년이었다. 미군 부대에서 흘러나오던 블루스, 로큰롤, 칸초네. 그에게 음악은 국경이 없었고 장르도 의미 없었다. 하지만 방송 금지와 시대의 벽에 부딪혀 선택하게 된 트로트는 오히려 그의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다. 우연처럼 찾아온 울려고 내가 왔나는 그를 대한민국 최고 스타의 반열에 올려놓았다. 어머니의 한마디가 없었다면 어쩌면 그는 지금처럼 기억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그는 음악을 통해 시대를 말했고 사람들의 아픔을 달랬다. 박춘석 작곡가와 함께 한 가슴 아프게 님과 함께 빈잔은 단지 히트곡이 아니었다. 그것은 삶을 살아내는 이들에게 주어진 작은 위로였다. 라디오에서, 찻집에서, 시장에서, 병상에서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눈물을 부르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었다. 그는 말한다. 가수가 된 지 이제 6년쯤 된 느낌인데 벌써 60년이 됐네요. 세월이 이렇게 갈 줄 몰랐습니다. 하하. 그 웃음 뒤엔 헤아릴 수 없는 눈물과 절망의 밤이 있었다. 누군가는 그를 무대 위에 스타로만 기억할지 모르지만 무대 아래의 그는 늘 외롭고 치열하게 자신을 지켜낸 한 명의 인간이었다. 그의 라이벌이자 오랜 친구였던 나훈아가 조용히 은퇴한 후 남진은 이렇게 말했다. 그 친구는 나에게 큰 힘이 되는 존재였어요. 라이벌이라기보다 동행자였죠. 그리고 이미자에게는 진정한 국민 가수라는 존경의 말을 남겼다. 경쟁보다는 존중, 질투보다는 사랑. 그것이 그의 음악이 60년을 버텨온 힘이었는지도 모른다. 그런 그가 어느 날 병원에 실려갔다. 그토록 건강을 자랑하던 남진이 콘서트를 마치고 홀로 쓰러졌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상태는 위중했고 병원 관계자조차 말을 아꼈다.
팬들은 그가 다시 무대 위에 서길 간절히 기도했고 동료 연예인들은 SNS를 통해 염려의 말을 남겼다. 누구보다 씩씩하고 열정적이었던 영원한 오빠가 병상에 누워있다는 사실은 믿기 어려운 현실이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다. 그분은 무대에서 생명을 얻는 분이에요. 무대를 떠나는 순간 그분의 심장은 노래를 멈출지도 몰라요. 그는 늘 말했다. 무대는 내 집이고 노래는 내 생명입니다. 그 말은 단지 수사적인 표현이 아니었다. 그는 실제로 무대 위에서 살아 숨 쉬었고 음악을 통해 존재했다. 그런 그가 지금 산소 호흡기에 의지한 채 창밖으로 흐릿한 봄빛을 바라보고 있다. 팬들의 함성이 들릴 리 없는 병실에서 그는 과연 무엇을 떠올리고 있을까? 이제 사람들은 묻는다. 왜 우리는 그를 그토록 사랑했는가? 단지 그가 잘생겼기 때문일까? 노래를 잘 불렀기 때문일까? 아니다. 우리는 그를 통해 우리 자신의 과거를, 젊음을, 꿈을 기억했기 때문이다. 그가 불렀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인생이자 추억이었다. 그의 목소리를 다시 들을 수 있을까? 그의 미소를, 그 특유의 넉살 좋은 인사를, 무대 위를 휘어잡던 그 포스를 다시 볼 수 있을까? 아무도 모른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남진이라는 이름은 이 땅의 음악 역사에 결코 지워지지 않을 불멸의 전설로 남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의 기적 같은 회복을 기다린다. 기도한다. 영원한 오빠, 남진. 그가 다시 우리 앞에서 웃으며 말하길 바란다. 여러분, 다시 왔습니다. 울려고 내가 온 게 아니라 웃으려고 왔어요. 남진은 그의 음악 인생을 통해 단순히 가수 이상의 존재가 되었다. 1960년대 그의 귀공자풍 외모와 세련된 스타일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그가 진정으로 빛난 순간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만이 아니라 그가 살아온 삶의 궤적에 담긴 이야기들에서 비롯된다. 남진의 음악은 언제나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에서 나왔다. 그의 음악 속에 녹아있는 감정과 진심은 그 어떤 기술적 완벽함보다도 중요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인생의 깊이가 담겨 있었다. 1969년 그가 해병대 연예대로 복무하면서 베트남 전쟁에 파병되었던 일은 그에게 커다란 전환점이 되었다.
그때 그는 남자로서 부끄럽지 않겠느냐며 직접 가슴 아프게를 부르며 떠났다. 전쟁터에서의 경험은 그에게 큰 인생의 교훈을 주었고 그 후 그는 더욱 진지하게 음악을 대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갔다. 다낭에서 소총수로 복무한 그의 이야기는 그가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인생의 의미를 찾으려 했음을 잘 보여준다. 그의 고백처럼 누구도 자기 운명을 모른다는 말은 그에게 특히나 의미 깊은 말이다. 베트남 전쟁에서 돌아온 후 남진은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었다. 그는 가슴 아프게, 울려고 내가 왔나와 같은 히트곡을 통해 가요계의 정상에 다시 올라섰다. 그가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 모든 역경을 뚫고 여전히 무대 위에서 빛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가 진심을 다해 노래했기 때문이다. 1970년대 그의 영화 출연 또한 그의 인기를 더욱 굳건히 했다. 푸른 사과, 별은 내 가슴에와 같은 영화에서 그가 맡은 주연은 청춘들의 우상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 이때의 그의 모습은 그가 단순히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 영화와 음악을 넘나드는 종합예술가로서도 인정받았다는 것을 의미했다. 남진은 그 시절을 돌아보며 자신이 이룬 성공에 대해 그때의 팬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다고 말했다. 팬들의 사랑이야말로 그의 성공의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었음을 그는 늘 강조했다. 남진은 또한 1960년대와 70년대 후배 가수인 나훈아와의 전설적인 라이벌 관계로도 유명하다. 호남의 남진, 영남의 나훈아라는 말은 오늘날까지도 사람들 입에 오르내린다. 그는 이 라이벌 관계에 대해 라이벌은 팬들이 만들어준 것이다 라고 말했다. 나훈아와의 관계는 단순히 경쟁의 의미를 넘어서 서로의 발전을 위한 자극제가 되었고 그것은 오늘날까지도 그들 사이의 존경과 우정을 담고 있다. 이번 60주년 전국 투어를 시작하면서 남진은 팬들과 함께한 그 세월을 되돌아보며 감동적인 무대들을 선보였다. 님과 함께, 내 마음 그대에게, 둥지와 같은 대표 히트곡을 라이브 밴드와 함께 연주하며 그는 60년 동안 사랑받은 노래들을 팬들과 함께 추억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의 노래는 그 자체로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기억을 선사했고 그를 진정한 국민 가수로 만들어주었다. 남진의 무대에서의 모습은 그가 노래를 부를 때 그가 숨쉬는 모든 순간이 음악과 하나가 되는 것처럼 보였다. 그에게 있어 노래는 단순한 직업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삶, 그의 존재의 이유였다. 그래서 그가 노래하지 못한다면 내 인생을 버리는 것과 같다고 말할 때 그 말은 그가 얼마나 무대와 노래에 목숨을 걸고 살아왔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남진의 60년은 단순히 시간이 흐른 것이 아니라 그가 살아온 모든 순간이 그의 노래와 함께 세상에 남아있는 것이다. 그의 노래 속에서 느껴지는 감동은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으며 그가 팬들에게 전하는 진심은 언제나 사람들의 가슴 속에 깊이 새겨져 있을 것이다. 남진은 60년간의 음악 인생을 통해 우리에게 진정성과 감동을 선사해온 가수입니다. 그의 목소리와 노래는 단순한 음율을 넘어 삶의 깊이와 아픔을 담고 있습니다. 그가 걸어온 길은 결코 쉽지 않았지만 언제나 팬들과 함께하며 그들의 사랑을 받으며 성장해왔습니다. 우리는 그가 남긴 수많은 히트곡과 무대 위에서 보여준 열정을 통해 그를 존경하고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우리의 감정을 울리고 삶에 대한 깊은 성찰을 일깨워줍니다. 남진의 60년은 그 자체로 하나의 전설이며 우리는 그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함께 축하하고 앞으로도 그의 음악을 사랑하며 응원해야 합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이해하고 우리와 함께 성장한 진정한 국민 가수입니다.